오늘 창세기 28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28장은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이삭이 어제 우리 봤잖아요. 이 가정은 역기능적인 가정이라고 그랬어요. 부모가 자녀를 공평하게 똑같이 사랑한 것이 아니라 이삭은 누구만? 에서만 사랑하고 리브가는 엄마는 누구만? 야곱만 사랑하는 가정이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했죠. 그래서 엄마 리브가가 호시탐탐 이삭의 자기 남편의 장막을 지켜보다가 아들에게 무슨 말을 하나 보다가 보니까 야, 가서 빨리 사냥해온 너의 고기를 내가 먹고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는 자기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보내서 그 복을 가로채죠. 그런데 오늘 28장 1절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보니까 이삭이, 자, 이삭 표시해 보시고 이삭이 야곱을 불러요. 왜 부르죠? 이삭의 내 아들은 누구예요? 에서잖아요. 에서. 근데 왜 갑자기 야곱을 부르죠? 그에게 축복하고, 밑줄 한번 보세요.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을 해요. 또 당부하여 이르되, 자, 축복하고 당부해요. 내 아들도 아닌데 왜 그러죠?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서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여러분, 이거 많이 본 본문 아니에요? 이 당부는 언제 누가 했던 당부죠? 아브라함이 그 종에게 했던 당부죠. 예, 노종에게 당부하면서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아내를 구하는데 절대로 이 근처에서 구하지 말고 이 타락한 가나안 땅, 이 문란한 데에서 구하지 말고 나의 고향으로 가서 구해와라 라고 했던 당부죠. 그 오래된 당부가 지금 이삭의 입에서 다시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건 누구 거예요? 그 대상이 이삭이 내 아들이라고 하는 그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라는 거죠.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렇잖아요. 지금 이 당부를 리브가가 한다면 말이 돼요, 야곱한테. 그런데 왜 아버지가 지금 내 아들도 아니네 이런 말을 하고 있는가? 바로 이걸 이해하려면 어제 27장 본문 중에서 마지막 절 있죠? 46절 한번 봐야 됩니다. 27장 46절 함께 읽어봅니다. 리브가가, 자, 리브가 표시해 보시고, 아까 28장 1절은 이삭이었죠. 이삭이 어떤 행동을 하는데 영향을 미친 사람이 누구냐면 리브가 아내예요. 아내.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여기까지 쫙 밑줄 그어보시고 노란색으로 칠해보세요. 리브가와 이삭은 원래 어떤 사이였냐? 처음에는 정말 하나님이 정해주신 믿음으로 결혼을 했지만 아이를 낳으면서 그 아이들을 편애하면서 편이 갈렸죠. 둘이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죠. 그래서 대화도 없어지고 리브가는 자기 아내, 리브가는 남편의 말을 마치 스파이처럼 염탐하는 사이였어요. 대화가 없었어요. 그런데 리브가가 지금 이삭에게 다시 이르되 말하기 시작하죠. 대화가 회복되고 있어요. 뭐라고 회복을 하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자, 여기서 헷사람의 딸들은 누구냐면 큰 며느리들이에요. 에서, 큰아들의 에서가 이 헷사람들과 딸과 결혼했죠. 헷사람이란 말은 가나안의 족속인데 가나안 사람과 결혼한 것 꼴을 보니까 내 삶이 싫어졌다. 그러니까 살기 싫을 정도로 지금 안 맞는 거예요. 에서의 아내들과 안 맞아요. 에서는 40세에 결혼을 했죠, 이미. 지금 에서와 야곱은 77세인데 77세 되도록 37년을 살아본 거잖아요. 살아보니까 안 맞는다. 너무 안 맞으니까 야곱이 만일, 야곱까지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리브가가 이삭에게 대화를 시도하는데 그 대화의 내용이 뭐냐면, 지금 우리가 서로 편갈라 싸우느라 아이들도 못 챙기고 그러다 보니까 에서가, 큰아들 에서가 며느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찾지 않고 이 땅 가나안 여자로 그냥 구했단 말이죠. 그래놓고 보니까 37년이 지나놓고 보니까 도저히 내가 못 살겠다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러면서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뭘 얘기했을까요? 뭘 얘기했길래 야곱이 이렇게 이삭이 야곱을 고향으로 보낼까요? 그 옛날에 그 아브라함이 했던 노종에게 했던 그 맹세를 떠올리게 했겠죠. 여보, 도저히 안 되겠어요. 내가 당신과도 사이가 안 좋고 그래서 서로 자기 아들만 끼고 살아서 보니까 이거 아닌 것 같아요. 큰아들이 가나안 여자를 며느리로 데려오니까 정말 너무너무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신앙 전승이 안 되니까요. 같은 뿌리도 아니고 같은 본질이 아니다 보니까 못 살겠어요. 이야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야곱이 그 이야기를 통해서, 대화를 통해서 뭐가 회복되냐면 그 안에 자기의 믿음이 전승되어야 한다는, 지금 내 아들 네 아들 싸울 때가 아니라는 걸 깨달은 거죠. 그러면서 야곱에게 이렇게 당부를 하는 겁니다. 오늘 다시 1절 돌아오시면 이삭이 표시하셨죠. 이제는 부부가 대화를 나눈 다음에 누가 자녀를 불러 말을 해요? 아버지가. 이 전에 27장에서는 야곱에게 누가 계속 얘기합니까? 어머니가 계속 얘기를 했죠. 내 아들아, 내 아들아 그러면서 네 아버지 속여라, 네 형 복 가로채라 말했던 그 엄마가 이제는 달라졌어요. 이제는 그 엄마가 아버지와의 관계가 대화가 회복되니까 이제는 아버지가 그를 불러서 말합니다. 아버지가 그를 직접 축복하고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마라. 다시 한번 믿음의 뿌리를 찾으라는 거죠.
일어나 밧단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해라. 자, 내 외삼촌 라반은 누구 오빠예요? 엄마 리브가의 오빠죠. 자, 리브가의 오빠를 찾아가서 거기서 아내를 찾아와라. 이 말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이 자기의 노종 엘리에셀에게 맹세를 시키던 바로 그 장면이죠. 자, 그러면서 뭐라고 말을 하는가? 그러면서 3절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쫙 밑줄 그어보세요. 노란색으로 칠해보세요. 지금 야곱의 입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언급되고 있어요. 처음이에요. 네, 지금 이삭이 자기 아들에게 복을 축복하면서 이삭이 전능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은 원래 누구의 하나님이었어요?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죠. 엘샤다이였죠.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부족함이 없는 충분하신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그 복이 뭐냐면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허락하신 복을 쫙 밑줄 그어보실래요? 아브라함의 허락하신 복, 내 아버지 아브라함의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함께한 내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다시 한번 밑줄 쫙 그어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내가 거류하는 땅을 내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 이 3절과 4절의 축복은 어떤 축복이냐면 한마디로 요약하면 믿음의 축복이에요. 믿음의 축복. 원래 이삭이 이렇게 영적인 사람이 아니었어요. 어제 기억하세요? 어제 야곱이 지 형인 것처럼 위장하고 들어가서 변장하고 들어가서 받은 복이 있어요. 그 복의 내용이 뭐냐면 27장 27절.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자, 여기서 그는 변장한 야곱이죠. 변장한 야곱이 형인 것처럼 가서 입을 맞췄더니 아버지 이삭이잖아요. 이삭이 그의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자, 이때만 해도 편애하는 아버지와 편애하는 아들이죠. 이삭이 에서인 줄 알고 야곱에게 뭐라고 축복하냐면 보세요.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자, 여호와가 등장은 하지만 실제로는 뭐예요? 자기 아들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아들의 향취를 이야기하는 거죠. 뭐라고 하나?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자, 이거 순전히 먹고 사는 얘기만 하는 거죠. 물질적인 복만 주는 거죠. 29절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29절 한마디로 요약하면 명예죠.
28절, 29절을 합해도 부와 명예밖에는 구한 게 없어요. 원래 이삭이 이렇게까지 그 눈이 흐려졌어요. 영안이 흐려졌어요. 그런데 그가 뭘 통해서 자기 아내와의 신앙의 대화를 통해서 지금 회복이 됐는데 어떻게 회복이 됐어요? 복 주는 내용이 다르죠? 28장 3절 4절로 오면 그 복의 내용이 완전히 바뀌어요. 이제는 네가 이 땅에서 기름진 복을 누려라, 이 땅에서 다 누려라, 명예를 얻어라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그 약속의 땅, 말씀의 땅이 너에게 허락되기를 원한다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해요. 대화가 얼마나 중요해요. 부부가 믿음의 대화를 할 때, 믿음의 대화가 회복될 때 비로소 아버지의 축복도 회복됩니다. 그리고요, 자기 아들들을 편을 가르는 편애도 해결됩니다. 대화가 사라지면요, 아버지는 자기 생각에 맞는 사람만 계속 좋아 보이고요, 걔만 축복하고요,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자기에게 유리해 보이는 아들만 챙기고 그 아들만 축복하게 되어 있어요. 중요한 건 부부가 얼마나 믿음의 대화를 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한번 여기도 이제 부부가 함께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우리 교회 새벽기도회는 특징이 부부가 오시는 분이 많다는 건데 한번 그 마음속에 들어보면 좋겠어요. 과연 여러분의 대화의 양은 얼마나 됩니까? 근데 그 많은 대화의 양들 가운데 신앙의 대화는 또 얼마나 됩니까? 그냥 일상의 대화 말고 밥 먹었어요? 오늘 메뉴는 뭐예요? 오늘 별일 없었어요? 이런 대화 말고 정말 신앙의 대화, 내 자녀들을 믿음으로 길러내기 위한 믿음의 밑거름이 되는 대화는 얼마나 되는가? 그래서 과연 우리의 관계는 믿음으로 회복되고 있는 부부의 관계인가? 중요해요. 그게 해결이 돼야 그때부터 부부와 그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5절입니다. 이에 이삭이, 또 이삭 표시해 보세요. 이제는요, 부부관계가 회복되고 나니까 야곱을 야곱의 편인 리브가가 챙기는 게 아니라 이제는 편이 아니었던 아버지 이삭이 계속 챙기죠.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그 먼 길을 아무리 직선으로 가도 700km, 걸어가면 800km에 되는 그 길을, 믿음의 길을 <clears throat> 지금 걸어가게 합니다. 그 길이 언제 누가 걸어온 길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부름을 받고 걸어온 길이고, 그리고 자기의 어머니 리브가가 믿음으로 남편 이삭을 보고 걸어온 길이에요. 그 길을 지금 야곱이 다시 걸어가는 거예요.
이 먼 길을 떠나는 야곱의 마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인간적인 자기의 부나 명예를 따라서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없어요. 너무나 험한 길이에요. 믿음으로 걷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걷는 그 야곱의 발걸음이 누굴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자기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아버지의 축복을 받은 아들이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왜요? 전능하신 하나님, 충분하신 하나님이 동행할 것을 믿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모님의 축복이 있을 때 아들의 믿음이 회복되고 아들의 발걸음이 믿음의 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야곱 아시잖아요. 야곱이 얼마나 여성적이고 얼마나 잔잔하고 얼마나 정적인지 아시잖아요. 이런 먼 길을 혼자 못 가요. 그런데 그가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뭡니까? 아버지의 축복입니다. 그 아버지의 축복이 회복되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요, 야곱이 떠난 뒤에 이제 남은 에서가 있잖아요. 에서. 과연 에서는 어떻게 되었나? 6절 봅니다. 에서가 본즉. 한번 여기 네모를 쫙 쳐보세요. 에서가 본즉. 분홍색이 있으면 한번 칠해보세요. 자, 에서는 보는 사람이에요. 뭘 봐요? 사태를 파악하는 눈이 있어요. 왜요? 에서는 사냥꾼이니까. 사냥꾼인 에서는 관찰력이 뛰어나요. 보는 눈이 있어요. 에서가 본즉 뭘 봤나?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자, 분명히 이삭은 자기 아버지거든요. 우리 편이거든요. 근데 왜 우리 편이 야곱한테 남의 편한테 축복을 하지? 그걸 봤어요. 본즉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자, 그걸 에서가 본 거죠. 아, 그렇구나. 아, 아내는 가나안 사람 중에 고르는 게 아니구나. 아, 믿음의 뿌리를 찾아가는 게 맞는 거구나 라는 걸 봤죠. 그 다음에 8절 에서가 또 본즉. 분홍색으로 쫙 그어보세요. 에서는 본즉 또 본즉 관찰력이 뛰어나다고 그랬죠. 사냥꾼이니까. 자, 또 본즉 뭘 봤나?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여기서 말한 가나안 사람의 딸들은 자기 아내죠. 에서가 보니까 자기 아내들이 이 헷 족속 아내들이 보니까 부모님을 기쁘게 하지 못해요. 자, 두 가지를 봤죠. 첫 번째 뭘 봤어요? 6절에서는 아, 아내는 고향에서 구해오는 거구나. 믿음의 뿌리에서 구해오는 거구나. 이걸 봤고, 그 다음에 8절에서 뭘 봤냐면 아, 그래서 우리 아내들은, 이 가나안 사람의 딸들은 부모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구나를 봤어요. 이 두 가지를 봤으면 에서가 어떻게 행동해야 됩니까? 이 두 가지를 봤으니까 결론은 뭐예요? 그러면 아, 나도 길을 떠나야 되는 거죠. 원래는. 나도 길을 떠나서 밧단 아람으로 가야 되는 거죠. 거기 가서 아내를 구해와야 맞는 거죠. 그런데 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 두 가지를 보고 나서 결론이 뭐냐면 9절에 이에 에서가예요. 밑줄 쫙 그어보세요. 이에 에서가 분홍색으로 어디까지 가나? 이스마엘에게 가서까지 표현 쭉 그어보세요. 분홍색으로.
이걸 봤으면 결론은 자기도 야곱처럼 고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에서는 무슨 방법을 택했냐면 이스마엘에게 갑니다. 그런데 이스마엘에게 갔다는 말은 이스마엘은 이미 25장에 죽거든요. 이미 죽었기 때문에 이스마엘의 후손에게 간 거죠. 이스마엘의 사람들에게 간 거예요. 가서 뭐 했나? 그 본처들 외에, 자, 자기가 가지고 데리고 있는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그러니까요, 에서가 생각을 한 것, 머리를 굴린 거죠. 내가 보니까 아, 아내는 고향에서 구하는 거란다. 친족 가운데 구하는 거란다. 그리고 지금 가나안 여인들은 부모님을 기쁘게 하지 못해. 그래서 내린 결론이 뭐였냐면, 아, 그러면 내가 우리 동족에게 가서 구해야 되는 거니까 이스마엘이 우리 동족이잖아요. 그죠? 이스마엘이 지금 에서한테 누구예요? 삼촌이죠. 삼촌이죠. 자기 아버지 이삭의 배다른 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기의 삼촌은 이스마엘에게 찾아가서 그 이스마엘의 딸을 아내로 맞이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지금 에서는 본질은 놓치고 형식만 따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동족 가운데서 아내를 구하는 게 맞다고? 그럼 기뻐할 수 있다고? 그리고 찾은 여인이 누구냐? 기껏해 찾은 여인이 이스마엘의 딸인 거예요. 여러분, 이스마엘은 약속의 자손이 아니잖아요. 이스마엘은 그 자손이 아랍 자손이 됩니다. 아랍 자손과 유대인들은 평생의 원수가 됩니다. 왜요? 이스마엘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적통이 아니라 애굽 여인 하갈을 통해서 얻은 자녀고, 그 이스마엘은 비록 이삭의 형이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포커스에 제외된 사람이거든요. 근데 에서는 기껏 찾아간 게 거길 찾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보고 열심히 관찰한 건 좋은데 결론이 잘못된 거죠. 왜 그랬을까요? 에서의 믿음이 부모님의 믿음의 본질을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따라 한다고 한 것이 결론이 엉뚱한 결론을 내고 만 거죠. 여러분, 우리도 이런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믿음의 본질, 하나님 말씀하시는 본질을 좀 붙잡아야 되는데, 그래서 왜 가나안 여인들이 안 되는 건가? 왜 동족을 가야 되는 건가? 믿음의 뿌리를 찾아가는 그 여정을 에서는 가기 싫었던 거죠. 굳이 그 800km 되는 길을 뭐하러 가? 거기까지 안 가도 있잖아. 동족이 있잖아. 이스마엘 있잖아. 이스마엘. 우리 삼촌. 그 딸 구하면 되지. 그래, 편한 길을 가는 거예요. 편해 보이는 길, 형식적으로는 맞아 보이는 길, 그러나 본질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믿는 일은요, 쉬운 길이 아니에요. 빠른 길이 아니에요. 지난 주일날 봤죠? 빠른 길 아니고 뭐라고 그랬어요? 바른 길이라고 그랬죠. 그럼 바른 길은요, 조금 느리기도 하고요, 때로는 양보도 해야 되고요, 때로는 불편하기도 해요. 때로는 멀어 보기도 해요. 그러나 그 길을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신앙의 본질이 중요합니다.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본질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자녀에게 믿음을 전수하는 것도 그냥 손 잡고 나오는 형식보다 그들에게 한마디 전해주는 형식보다 더 중요한 건 그들에게 진정한 부모님의 믿음의 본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가, 증거되고 있는가. 정말 부모님이 믿음으로 서로 화합하고 하나 되고 대화하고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는 그 치열한 삶이 자녀들의 눈에 보이고 있는가? 그들에게 진정한 믿음이 본질이 전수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식 쫓아가다가 에서처럼 엉뚱한 짓 하는 인생이 아니라 본질을 따라서 때로는 먼 길이라도 출발할 줄 아는 야곱의 신앙이 그 뒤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 이어지는 믿음에 전승되는 하나님의 믿음의 포커스가 맞춰지는 사람이 되는 거죠. 에서는 형이지만 이렇게 계속 헛다리를 짚어요. 계속 본질을 놓쳐요. 형식만 따라요. 그러니까 에서는 에서인 거예요. 그리고 야곱도 잘한 거 없죠. 그러나 믿음으로 바른 길을 떠나니까 야곱이 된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본질을 따라라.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그 발견한 것을 붙잡고 살아라. 편해 보이는 길, 형식만 따르는 길, 그냥 남들이 보면 뭐라고 안 할 길이 아니라 정말 바른 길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오늘 하루 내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이 어지에 있을 때 이것이 형식이 따르는 길이 아니라 본질을 따르는 길인지 돌아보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 그 말씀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전능하신 하나님, 충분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 인생길이 되기를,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삭과 리브가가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각자의 아들을 편애하면서 오히려 자녀들을 경쟁 상대로 만들어 버릴 때 하나님은 리브가와 이삭의 대화가 다시 한번 연결됨을 허락하셔서 그 가정이 믿음이 회복되고 이삭의 축복이 회복되고 그러면서 야곱이 믿음의 길을 떠나게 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도 부부간의 대화가 회복되되 믿음의 대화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네 아들 내 아들이 아니라 우리 모든 아들들을 동일하게 축복하며 그들의 앞날을 하나님께 맡기며 그들에게 믿음의 당부를 할 수 있는, 당당하게 믿음을 요구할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저희들에게 야곱처럼 믿음의 길을 떠나는 용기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 믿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닐진데, 빠른 길이 아니라 바른 길일진데 저희들 믿음을 가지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우리의 앞날과 대면하여 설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에서처럼 잘 봐놓고 다 봐놓고 엉뚱한 길을 가는 형식을 따라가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속에 담긴 본질을 발견하고 정말 하나님 말씀 따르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바르게 알아 바르게 실천할 줄 아는 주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수많은 선택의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 말씀의 본질을 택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길 붙잡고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된 인생, 하나님께서 책임지는 인생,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새벽에 가지고 나온 모든 간절한 기도 제목을 주님 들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강하신 오른팔로 우리를 붙잡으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